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언을 했어요. 세 가지를 말한 겁니다. 솔로몬, 기죽지 마라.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 넓은 길입니다. 그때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길로 행하라. 한 길로 가라. 사 절에 그들의 길이 뭡니까? 세상 사람이 가는 길 말고 그들의 길입니다. 좁은 길. 요 길로 가면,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죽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게 어떤 입니까? 이 길입니다. 멸망의 길. 불신자가 이 길을 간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살려야 될 여러분이 거기 붙어가지고 뭐 조금은 콩콩 얻어먹으려고 이 사람들 가는 길을 살려내라는 겁니다. 이러다가 이제 어떡합니까? 어마어마한 고통을 당합니다. 고통의 길입니다. 여전히 세상 방식으로. 애굽에서 배운 그 건성, 광야에서 배웠던 그 습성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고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음의 길을 갑니다. 왜 죽습니까? 죄의 종이 돼가지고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으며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랬습니다. 죽습니다. 그럼 봐보세요. 갑니다. 노예로, 전쟁, 멸망으로, 포로로, 속국으로. 이래가 어떡합니까? 이천 년 동안에 유리방황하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어린 솔로몬에게 하는 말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이 사는 길을 걸어보니까 그거 별거 아니더라. 네 그거 따라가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이 언약 가지고 승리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한 길을 가라. 그 길을 가라. 무슨 길 말입니까? 그 길은 오직의 길입니다. 운명과 저주에서 건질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어마어마한 저주와 죄에서 단번에 건져내신 겁니다. 건져내시는데 길이 한 길밖에 없어요. 여러분 죄를 해결하신 겁니다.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그걸 딱 붙잡아라. 오늘 다윗이 한 말 그 말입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이 막 여기서 어마어마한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사람을 건지는 사람이라. 그 길을 가라. 제사장 축복 한 길. 그 길은 유일성의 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보내가지고 여러분을 이 재앙과 저주와 지옥에서 건져내신 겁니다. 그 길을 가라는 거예요. 재창조의 길. 하나님은 여러분을 건지기 위해서 사단의 세력을 꺾은다는 건 누굽니까? 그리스도십니다. 제사장, 선지자, 왕이 해결 못한 그 문제를 그리스도가 오셔서 해결했다. 그 한 길을 가라. 천명. 계명을 지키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성도를 사랑하는 겁니다. 이웃 사랑. 그러니까 내가 사람 죽이지 말라는 거예요. 십자가 사랑입니다. 저는 이거 딱 가지고 붙잡았습니다.
사명을 딱 붙잡았습니다. 치유, 교육, 전도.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고치고 가르치고 전파했다. 요걸 한 이십 년쯤 이야기하니까 이런 단어가 나왔어요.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기도, 서밋, 이삼칠. 새 뜰, 금토일, 묵상. 불안하지 마세요. 알겠죠? 너희는 두려워하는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세 번째 보세요. 다윗이 아들 솔로몬한테 너는 그랬습니다. 소명입니다. 네 것으로 만들어라. 명령. 무슨 명령했습니까? 너는 요 길을 가라는 거예요. 무슨 길 말입니까? 제사장, 선지자, 왕의 누리는 그 길을 가라. 세상 사람이 가는 길을 걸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 그래서 여러분 아둥바둥 하지 말아라 아닙니까? 뭐, 그래서 너는 그 길을 가지고 세상 사람 안 가는 이 길을 가라는 거예요. 이건 모든 사람 다 가는 거 아닙니다. 이 언약 잡은 사람이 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거를 여러분이 이루는 길이 뭐냐는 겁니다. 예배를 말씀한 거예요. 이런 솔로몬 같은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 복음 노벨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언약을 단단히 딱 붙잡아보세요. 여러분은 절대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명절 여러분이 언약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